예루살렘은 성서의 역사가 살아 숨쉬는 사천 년 역사의 고도입니다. 유대교와 기독교 그리고 이슬람교의 성지가 공존하는 예루살렘은 세계 종교사에 있어 가장 상징적인 도시입니다. 순례자들의 발길이 향하는 곳, 세계인의 성지 예루살렘입니다. 세계인의 성지 예루살렘입니다. 유대교의 뿌리 성전산이 있고 기독교인들에겐 예수 부활의 현장이, 이슬람교도들에겐 마호메트의 성지로 유명한 예루살렘은 세계에서 가장 성스러운 도시죠. 지중해에서 가까운 예루살렘은 중동과 외부 세계를 연결하는 관문이기도 했습니다. 세 종교의 성지이자 전략적 요충지였던 예루살렘은 지난 이천 년 동안 전쟁과 종교 분쟁으로 고통받았던 비운의 도시였습니다. 예루살렘은 히브리어로 평화의 도시를 의미합니다. 그러나 이곳의 평화는 여전히 살얼음판 위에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종교적 색채가 강한 옛 도시와 백 년 전부터 현대적으로 조성된 이곳 신도시로 구분됩니다. 이곳 신도시에선 예루살렘의 변화를 느낄 수 있는데요. 이제 천구백팔십일 년 유네스코에 의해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된 예루살렘의 옛 도시를 찾아갑니다. 여의도 면적의 팔분의 일에 불과한 이곳은 삼천 년 고도 예루살렘 역사의 현장입니다.
옛 도시로 들어가는 성문은 모두 여덟 개, 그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문으로 불리는 다마스쿠스 성문을 통과하면 바로 무슬림 시장이 펼쳐집니다. 유대교, 기독교, 이슬람교 이렇게 세 종교의 성지인 옛 도시는 종교 간 분쟁을 방지하기 위해 무슬림과 아르메니아 종교인 기독교인과 유대인이 사는 네 지역이 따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건물 양식은 물론 자신들의 전통 풍습과 생활 양식을 고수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곳 무슬림 식당이 이슬람식으로 도축된 고기만을 식탁에 올리는 것처럼 말이죠. 무슬림 시장을 빠져나오자 도시를 가로지르는 대로를 만납니다. 남북으로 뻗은 이 도로는 카르도라고 부르는데요. 로마 점령기에 건설된 도로입니다. 로마인들은 남북과 동서의 큰 길을 만들고 건물을 세우는 도시 양식을 사용했는데요. 로마 점령기의 카르도는 바로 이런 모습이었을 거라고 하네요. 많은 부분이 소실됐지만 그대로 도시 속에 재현돼서 색다른 풍경을 만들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사람들이 쫓기는 동안 그들의 화려한 유산들은 파괴되고 사라져갔습니다. 기원전 천년 다윗 왕이 예루살렘을 수도 삼아 그 위에 건설했던 수많은 유적들은 이제 기록으로 남아있을 뿐입니다. 이스라엘은 다윗 왕에서 그의 아들 솔로몬에 이르기까지 최고의 태평성대를 누렸습니다. 다윗은 고대 이스라엘의 제이 대 왕으로 이스라엘 최초의 통일 왕국을 건설하고 유대교를 확립했습니다. 이스라엘 왕국은 이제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지만 다윗 왕의 관이 있는 기념묘지가 유대인들의 마음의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유대인의 예배 장소는 남자와 여자의 구분이 확실합니다. 유대교 율법은 공공장소에서의 남녀 합석을 철저히 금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삶의 신조로 지키며 살아가는 유대인들의 가장 큰 소망은 이곳 감람산 기슭 묘지에 묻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곳에 묻혀야 메시아가 오는 날 부활한다고 믿습니다. 다윗 왕을 배신한 아들 압살롬도 죽은 후에 용서를 받아 감람산에 기념비가 세워졌는데요. 도시가 팽창해지면서 옛 무덤자리도 주거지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영원한 정신적 고향인 예루살렘, 스무 차례 이상 지배 민족이 바뀌고 열 차례 이상 도시가 폐허가 됐지만 삼천여 년을 견뎌온 유적이 있습니다. 바로 히스기야 터널입니다. 전쟁 시 성밖 기혼샘을 이용할 수 없을 경우를 대비한 것인데요. 기혼샘에서 실로암 못까지는 무려 오백십이 미터, 암반을 뚫어야 하는 거대 공사였습니다. 아시리아 군대가 예루살렘을 향해 진격해오는 다급한 상황에서 히스기야 왕과 유대인들은 무려 오백십이 미터의 물길을 내는 또 다른 전쟁을 치렀습니다. 기원전 칠백일 년 그렇게 터널은 완성됐습니다. 성인 한 사람이 겨우 들어갈 정도의 좁은 공간이죠. 지금은 허벅지까지만 찼지만 수량이 많을 땐 이 미터도 넘게 차오른다고 합니다. 삼천 년 전에 단단한 바위 땅속을 도대체 어떻게 해서 이런 수로를 뚫은 것일까요? 해답이 여기 있습니다. 바로 이 청동제 도끼인데요. 장정 이천오백 명이 주야로 일을 해도 고단한 작업이었을 겁니다. 히스기야 터널은 지금까지도 맑은 물이 흐르고 있는데요. 최후까지 예루살렘을 지키려 했던 유대인들의 고된 작업 소리가 지금도 들리는 것 같습니다. 유대교의 뒤를 이어 예루살렘에서 자리 잡은 종교는 기독교였습니다. 이천 년 전 예수가 열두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나눴다는 마가의 다락방입니다. 본래의 방은 전쟁으로 사라지고 이 방은 다빈치의 그림 속 방과는 형태가 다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마지막 만찬 후에 예루살렘에서 고난과 부활의 발자취를 남기는데요. 매주 금요일 세 시가 되면 예루살렘의 수도사들이 거리로 나옵니다. 예수가 십자가를 짊어지고 걸어간 길, 비아 돌로로사를 순례하기 위해서죠. 빌라도 법정에서 골고다 언덕에 이르는 순례 행렬은 예수가 잠든 골고다 언덕 위 기독교 최고의 성지 성분묘 교회 앞에서 멈춥니다. 삼백삼십오 년 건축된 이 교회는 천이백구십일 년 이슬람교도가 점령했을 때 교회를 파괴하는 대신 입구 하나를 막아버려 지금은 문 하나만 열려 있습니다. 육백십사 년 페르시아 군대가 들어와 한 차례 파괴됐었지만 천백사십구 년 십자군에 의해 현재의 모습을 갖추게 됐습니다. 예수가 죽고 사흘 만에 부활한 성스러운 이곳은 아이러니하게도 오랜 세월 기독교를 핍박했던 로마인에 의해 발견됐습니다.
자, 이곳은요, 성분묘 교회 안입니다. 기독교를 공인한 콘스탄티노플 황제의 어머니 헬레나 여사는요, 삼백이십육 년에 이곳에 와서 골고다 언덕을 발견합니다. 이곳에 세운 교회가 바로 성분묘 교회입니다.
순례자들의 행렬이 유난히 길어 보이는데요. 예수가 골고다 언덕 위 십자가에서 죽음을 맞이한 장소라고 합니다. 한 차례 사라질 뻔한 위기를 딛고 기독교의 가장 상징적인 장소가 된 성분묘 교회입니다. 교회의 각 성소에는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힌 후 부활할 때까지의 모습이 상세히 그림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 장밋빛의 편편한 석회암은 숨을 거둔 예수의 시신을 거둬 염을 치렀던 곳입니다. 세상에 온 예수는 인간의 장례법에 따라 의식을 치렀다고 하는데요. 염을 치른 예수는 곧 동굴 무덤 안에 모셔졌습니다. 그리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여 수많은 기독교인들에게 복음을 전파하게 됩니다.
저 작은 교회는요, 예수가 죽어서 동굴에 안치되는데 그 동굴에 세운 그러한 교회입니다.
동굴 위의 구조물은 예수가 죽었을 당시의 돌 무덤을 형상화한 것입니다. 세계 각국에서 찾아온 순례객들은 성분묘교회의 각 성소를 둘러보면서 예수의 마지막 발자취를 끝까지 따라갑니다. 교회의 지하에도 특별한 성소가 있습니다.
성분묘교회 지하입니다. 옛날에 골고다 언덕 바로 밑에 채석장 자리인데요. 이곳에서 예수가 매달렸던 십자가의 잔해를 발견합니다.
예수의 십자가를 발견한 사람은 기독교를 공인한 로마의 황제 콘스탄티노플 황제의 어머니 헬레나였습니다. 그녀는 직접 예수가 죽은 바로 그 자리를 발굴해서 십자가를 발견했다고 합니다. 십자가가 발견된 지하실 벽은 사람들이 새겨놓은 십자가로 가득한데요. 어쩌면 이 많은 사람들의 기원이 오늘날 성분묘교회를 더 의미 있게 만드는 건 아닐까 싶습니다. 만국교회라 불리는 이곳은 예수가 체포되기 전 고뇌와 기도의 밤을 보낸 곳이라고 합니다. 교회 앞마당에는 여덟 그루의 올리브 나무가 있는데요. 그 수령이 무려 이천여 년이나 됐다고 전해집니다. 이천여 년을 살았다면 아마도 예수가 고뇌하는 순간을 지켜보지 않았을까요? 삼백칠십구 년에 처음 건축됐지만 두 번이나 소실됐던 이 교회는 세계 열여섯 개 나라의 헌금으로 오늘의 모습을 되찾았습니다. 그래서 만국교회라는 이름이 붙여졌죠. 예루살렘 성 서쪽 벽을 가리키는 통곡의 벽은 유대교 신앙의 상징이자 예루살렘의 대표적인 문화유적입니다.
서기 칠십 년 로마는 예루살렘의 성벽을 무너뜨리고 승리한 뒤 유대인들을 몰아냅니다. 그리고 전쟁의 승리를 기념하기 위해 무너지지 않은 성벽 일부를 남겨두었는데요. 그 일부가 오늘날 굳건히 남아 유대인의 신성한 순례지가 된 것이죠. 통곡의 벽은 성전을 둘러싼 외벽의 일부였습니다. 통곡의 벽 앞은 기도하러 온 유대인들로 항상 북적입니다. 머리와 팔에 성경 말씀이 들어있는 테필린을 두르고 모자를 쓰는 건 신을 경배한다는 의미입니다. 테필린은 사각의 가죽 상자 안에 성경 구절을 넣은 것으로 팔과 머리에 감아 고정시키는데요. 하나님이 함께 더불어 산다는 의식적인 의미를 지닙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남기고 간 기원의 쪽지가 통곡의 벽 바위틈을 하얗게 메우고 있습니다. 유대교 아이들은 보통 어릴 때부터 매일같이 기도하는 습관을 익힙니다. 네. 통곡의 벽 옆으로는 성전산과 시가지를 잇던 윌슨 육교가 인고의 세월을 버티고 서 있습니다. 육교 밑 안으로 들어가면 고대의 성전을 직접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또한 성스러운 장소로 여깁니다. 종교적인 엄숙함만 감도는 줄 알았던 통곡의 벽 밖에서 모처럼 신나는 음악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통곡의 벽 순례를 마친 외국에서 온 유대인 순례자들은 일찍이 있었던 예루살렘 탈환의 기쁨을 새삼스레 떠올리나 봅니다. 통곡의 벽 남쪽입니다. 이곳에서 많은 주거지터가 발견됐고요. 서기 칠십 년 로마와의 전쟁 흔적이 남아있는 곳입니다.
와.
그런데 이 거대한 바위들은 대체 뭘까요?
엄청나게 큰 바위 덩어리가 있습니다. 서기 칠십 년 로마가 예루살렘을 점령합니다. 그 당시에 저 위에는요, 솔로몬 신전이 있던 성전산입니다. 그곳에서 떨어진 돌 무더기들입니다.
성전을 파괴한 로마인들은 지렛대를 이용해 파괴의 잔해인 커다란 돌들을 성전 밑으로 떨어뜨렸는데요. 그 충격으로 포장된 당시의 도로들이 함몰됐습니다. 로마 점령 시대의 격전지였던 이 일대에선 당시의 유물들이 다수 발굴됐습니다. 고고학자들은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본격적으로 다윗 솔로몬 시대의 유적 발굴에 나섰습니다. 고대 예루살렘의 번영과 영광을 상징했던 다윗과 솔로몬 시대. 성전산 근처 오펠 언덕에 삼천 년 전 주거 유적들이 모습을 드러내면서 고대 예루살렘의 생활상을 유추하게 됐습니다. 이것이 바로 거주지의 가상도입니다. 예루살렘을 내려다보는 꼭대기에 성전을 짓고 수백 년 영화를 누렸던 예루살렘. 그러나 성전은 이제 돌아가려야 돌아갈 수 없는 곳이 되어버렸습니다. 칠 세기부터 예루살렘을 점령했던 이슬람교인들이 그들의 성전을 세웠기 때문이죠. 이것이 바로 오늘날 예루살렘의 상징이 된 황금사원입니다. 황금사원이 생기면서 예루살렘은 사우디아라비아에 있는 메카, 메디나와 함께 이슬람의 삼 대 성지로 떠올랐죠.
예루살렘 성전산 위에 있는 황금사원입니다. 이슬람의 창시자 모하메드는요, 사우디아라비아의 메카에서 숨을 거둡니다. 그런 후 밤에 백마를 타고 이곳 성전산에 있는 바위를 밟고 하늘로 승천했다고 하는데요. 그걸 기념하기 위해서 이곳에 커다랗고 아름다운 성전을 지어놨습니다.
황금사원에 도움을 입히는데 실제로 순금 오백 킬로그램이 사용됐습니다. 모든 벽면은 페르시안풍의 정교한 기하학적 문양의 타일로 장식해서 화려한 아랍 건축 예술의 아름다움을 보여줍니다.
황금사원은 칠 세기 말에 완공됐습니다. 돔 내부는 대리석 기둥들의 색깔, 높이, 두께 등을 달리해서 건축했는데요. 비잔틴이나 로마 시대 신전 기둥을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완공 이후 천삼백 년 동안 수차례 보수를 해왔지만 황금사원은 그 모습 그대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성전산은 이 땅에 처음 뿌리를 내렸던 유대인들의 성지에서 이제는 이슬람교도들의 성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황금사원 앞에 사람들이 모여 이슬람 코란을 공부하고 있는데요. 이곳도 유대인들처럼 남녀가 각각 모여 있습니다. 한낮의 한가로움이 좀처럼 편안하게 느껴지지 않는 이유는 뭘까요? 토요일 밤 예루살렘의 신시가지로 나와보니까 이곳이 종교 분쟁과 테러로 입에 오르내리던 곳이란 사실이 실감나지 않습니다. 안식일이 끝나는 토요일 밤이 되면 예루살렘의 거리도 사람들로 북적이죠. 이스라엘은 천구백육십칠 년 육 일 전쟁에 의해 예루살렘을 되찾습니다. 그러나 분쟁은 오늘날까지 끊임없이 이어져 오고 있죠. 긴장이 흐르는 예루살렘에 반해 이 거리는 안식일을 마친 간만의 자유를 만끽하려는 듯 흥에 취해 너나 할 것 없이 어울리는데요. 사람들 표정에선 근심을 찾아볼 수가 없네요. 부디 이런 평화가 이 땅에 계속됐으면 합니다.
Ethan, we gotta go. Oh yeah!
풍부한 종교적 문화유산을 간직한 예루살렘은 세계인이 사랑하는 성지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언제 발발할지 모르는 테러와 전쟁의 위협을 안고 있는 위험에 처한 세계 문화유산이기도 하죠. 예루살렘에 평화가 깃들고 솔로몬의 영광의 시대가 재현되길 기대합니다.